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던프로토콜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계속 빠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걸 어떻게 버텨야 되냐, 이거 반등은 가능한 거냐 걱정을 하시고 있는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현재 위치에서의 근본적인 핵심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어려운 시장 헤쳐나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갔었냐? 정확하게 9월 1일 금요일 오전 9시 24분에 아이오타 210원에 225원까지 보자, 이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딱 저항 라인 말씀드렸는데 이 부근 이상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고, 지금 이 순간에도 225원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만 매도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최소 8% 이상의 수익을 맛봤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남들 다 빠졌을 때도 돈 들어오는 거 보고 수급 괜찮네 라고 생각을 해서 안내를 드렸는데 이렇게 제대로 된 타점을 연결시킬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아이오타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전에도 8월 28일 비트코인 캐시 있었고, 그 전에도 정확하게 8월 26일 캐리 프로토콜이 있었습니다. 매일 나오는 건 아니지만 높은 성공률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최근에 조정이 크게 나왔죠. 자, 그런데 이거 여러분 바닥에서 다시금 수급 들어오고 있습니다. 금 빠른 속도로 반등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저는 지금 수급 들어오는 거 보고 다음 종목을 여러분들께 안내드리려고 계산을 하고 있거든요. 자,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오늘의 코인 제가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던프로토콜 현재 어떤 이유 때문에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유의 종목 이 업비트에서 지정을 받으면서 이것 때문에 빠지고 있죠. 근데 이게 뭐길래 이렇게까지 하락이 나오는 거냐라는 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제 업비트에서 유의 종목을 지정을 하는 거는 이 생태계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정을 했고요. 최근에 나왔던 업비트 지정 이 유의 종목들의 향후 향방을 보면요, 10개 중에 9개는 상장 폐지로 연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종목만이 유의 종목 지정이 되고 대부분이 끝이 좋지 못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던프로토콜 이에 대한 이 경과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 많은 투자자들이 매도를 하게 되었고 현재 이게 쭉 폭락으로까지 연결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오케이, 유의 종목 지정이 되었다라는 건 알겠다 이겁니다. 근데 바로 상장 폐지되냐? 그건 아닙니다. 시간적으로 중간에 이제 검토하는 시간이 한 번 더 들어가고요. 그리고 상장 폐지가 확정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2주 정도의 추가 시간을 줍니다. 그러면 암만 생각을 하더라도 현재 위치에서 3주 정도의 시간은 남아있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3주면은 충분히 한 번 정도 더 튕겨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다 남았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잘만 이용하시게 된다면, 물론 지금 상황이 좋은 건 아니지만 반등 한번 노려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거래량을 보세요. 처음에는 거래량이 많이 터졌지만 지금은 작은 거래량으로 크게 크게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이거는 야, 이거 유동성 자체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기에 현재 위치에서 달리 얘기하면은 작은 매수로도 크게 올릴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마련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냥 작은 돈으로 빠진 만큼 작은 돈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하락을 만든 주체들, 그게 누군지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자, 이게 던 프로토콜의 고래들 지갑주도 현황이거든요. 그런데 상위 1위부터 쭉 내려가면은 일부 매도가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거의 움직임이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거는 이렇게 매수까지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고래는 가만히 있고 결국에는 개인들이 겁나가지고 자기의 물량을 던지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것이구나. 그럼 혹시나 이 고래들이 개인의 물량을 일부라도 받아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게 반등의 신호탄이다. 다시 한번 빠지는 한이 있더라도 조금은 올라가는 이 순간이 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것만 잘 노려보시더라도 현재 위치에서 드라마틱한 손실의 감소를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실시간으로 좀 봐야 되고 손이 많이 가는 방식이다 보니까 혼자 하기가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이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렇다라고 해서 이걸 놓치면 너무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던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가족방에 여러분들 초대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어떤 내용 나오는지 싹 한번 보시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전략이나 매수 매도 타점까지 참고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좋은 결과 만드셔서 던프로토콜 그래도 조금 아, 이만하면 됐지 라는 식으로 이제 잘 끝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대신에 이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제 다른 영상들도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개별 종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과적으로 현재 빠른 반등을 위해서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걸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될까 걱정이 되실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려서 여러분들 수익 조금이라도 보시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갔었냐? 자, 정확하게 9월 1일 금요일 오늘의 코인 아이오타 210원에 오전 9시 24분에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냐면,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던 이 빨간색 선 61선 저항선까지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단기적인 이 상승이 추가로 나오면서 여기를 뚫고 지금 당장 매도를 해도 225원에서 매도를 할 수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최소 8% 이상은 무조건 무조건 수익 창출 가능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남들 다 빠질 때에도 수급 들어온 것, 저는 이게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야, 얘는 항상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라는 걸 여러분들 제 영상을 오래 보셨다면은 파악을 하실 거고, 앞으로도 이번처럼 수급 중점적으로 여러분들께 다음 종목을 안내드릴 예정이며, 지금 이 순간에도 준비를 해놨는데, 자, 아이오타 다음 종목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 제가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